안녕하세요. 가라지 레드크래프트입니다. 오늘은 연말 지인 선물용 카드 지갑을 만들어 봤습니다. 소품을 만들다 보면 단면 마감을 어떻게 해야 더 이쁠까 하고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카드 지갑을 만드는 건 이미 한두 번쯤 해보셔서 별로 궁금하지 않으신 분은 이 분 오십오 초부터 왁스로 마감하는 영상이니 스킵하셔도 되고 다 봐주시면 더욱 좋습니다. 물론 제가요. 가죽이 얇으면 장식선을 긋거나 비벨러가 마감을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 가죽을 아래 깔고 해주시면 됩니다. 가죽 안쪽, 그러니까 상면이 거칠거칠해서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안쪽에 토코놀을 발라 문질문질 해주시면 부드러워집니다. 유리로 문지르라고 하던데 저는 유리가 없어서 본드 바를 때 사용하는 헤라를 사용하곤 합니다. 최대한 단차를 줄여야 왁스를 바르던 토코놀을 바르던 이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가죽공예를 하면서 오차는 생기기 마련인데요. 사포로 갈아서 일 밀리미터를 줄이는 방법이 상당히 힘듭니다. 패턴을 잘 만들고 재단을 잘하는 건 다양한 공구 없이 독학하는 사람에게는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 토코놀로 마감을 하고 왁스도 발라보고 그냥 왁스로만 마감도 해봤습니다.
왁스를 인두팁에 녹여서 바르고 난 후 인두팁을 꼭 닦아주셔야 합니다. 인두가 식으면 남아있던 왁스가 다시 녹아서 어, 다른 제품의 장식선을 그을 때 거기에 왁스가 묻게 될 수도 있거든요. 지난번에 토코놀로만 마감했던 카드 지갑도 적용해봅니다. 가죽의 단차를 최대한 줄여놔야 이쁜 거 아시죠? 여러 종류의 왁스를 사용해 봤는데 아무거나 사용해도 뭐 결과물은 거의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. 인두로 살살 문질러주면 왁스가 녹으면서 가죽으로 스며듭니다. 처음에는 왁스를 발라놓고 어, 천으로 문지르다 보니까 엄청 뻑뻑했는데 문지르다 보면 어느 순간에 좀 미끌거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, 표면이. 그러면 어느 순간 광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해서 연말에 선물할 지인용 카드 지갑을 만들었습니다. 지인들이 받고서 좋아했으면 좋겠네요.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